헬, 오빠 이번 판 1등 할 수 있지? 약속해.
약속할게. 재미를 위해 W에서 손을 떼지 않겠습니다. 아! 없는데? 근데 버기는 왜 여기서 해주냐? 아, 그래서 보급 어디다 딸 건데, 씨바. 풀피도 아니고 피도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말이야. 이런 판에서 1등하기 참 어려운데 말이야. 와, 여기도 털려있어요. 씨바, 드링크도 하나 못 먹었는데 이거. 우울하다 우울해. 보급도 못 먹어. 파밍도 안돼. 와, 이런 판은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뭘 해도 안 될 판이야. 그럼 뭘 해도 안 될 판은 뭘 하면 안 되니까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데 방송하니까 뭘 해야 돼. 씨발, 여기도 털려있어. 씨발. 어딜 가도 털려있어. 개같은 인생. 뚝배기도 없고 드링크도 없고.
스타브도 애들이 이미 파밍 다 해버렸고. 와, 진통제 하나만 먹자 진짜. 많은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 씨발. 진통제 하나만. <laughs> 나한테 왜 그래? 와, 한 줄기의 빛이다. 와, 한 줄기의 빛이야. 와, 진짜 이건 한 줄기의 빛이다, 빛. 그저 빛빛이다, 빛빛. 와, 미쳤다. 너무 달콤하다. 와, 삼렙 가방도 주지, 씹새끼 그냥. 쉽게 쉽게 가는 일이 없어요. 우후! 야, 여기도 털렸냐? 씨발, 진짜로! 너무하네! 진통제 하나만! 여기도 털었니? 아니지? 여기도 털었네. 와. 와, 진짜 징그럽다, 징그러워. 여기도 털었니? 씨발. 어? 차라리 잘됐다. 너 있지? 너 아이템 많지? 그치? 너 부자지? 맞지? 왕자님이지? 아! 오, 나의 왕자님! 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왕자님. 사랑해요. 스라테키가, 아, 필요 없어, 이제. 스라테키 버리고.
인생 뭐 있습니까? 에? 한방 아닙니까? 에? 그래 안 그래? 인생 한방 바로 오늘 밤. 뺨. 아, 진짜 못 쏜다 너. 뭐 돌았나? 뭐 자신 있나? 뭐 자신 있나? 새끼야. 어어어. 엠들사 내놔. 엠들사 내놔. 엠들사 내놔. 엠들사 내꺼.
돌아왔구나 오드해리.
아.
아, 하지 마세요. 아, 뒤져요 그러다. 오토바이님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아, 지금 시간 없어. 템 먹을 그 쇼핑할 때가 아니잖아. 쇼핑할 때야. 어? 나한테 자꾸 쇼핑을 강요해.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님들이 맨날 쳐 뒤지기나 하지. 어? 탐 먹으려고 다 뒤지잖아. 맨날 맨날 쇼핑. 이거 뭐 먹지? 이거 낄까? <laughs> 이거 하나 줬고, 이거 하나 줬고, 대박! 맨날 이러고 뒤지면서 무슨 나한테는 맨날요. 여기 전쟁이야. 저기 뒤에 사람 있었다. 새끼, 야, 새끼. 뭐야, 앞에 사람 있어. 야, 조대가 이 미친. 아, 왜 이렇게 많아? 존내 많아. 뭐야, 씨발. 깜짝 놀랐네. 안 속죠? 안 통하죠? 됐어. 나다운 게임이다. 씨바. 들어와, 이 개새끼들아! 들어와! 아, 저 씨발, 나 기다리고 있었네. 아, 짜증나. 아, 이래서 삼쪽을 먹는 거예요. 거기 있었냐? 씨발 새끼.
오호! 제제! 아.